애기도 있죠. 낮엔 자고 밤에 우는 애기들, 밤 역시 우는 애기들은 밤 11시에서 12시 사이에 목욕시켜주고 마사지 해주는 게 가장 좋아. 그래서 목욕시켜서 꺼내서 참기름이나 베이비 오일 같은 거 손에 듬뿍 발라. 그래서 이마서부터 엄지손가락으로 귀도 만져주면서 턱까지 한 행위당 5번씩 해주는데, 우리 애기 너무 잘생겼다. 이렇게 얘기도 해주면서. 조용한 엄마는 애기가 조용하게 클 수밖에 없는데 나중에 사회성이 좀 부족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말을 많이 해주자 이렇게 많이 하는데 또 5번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눈썹 있는 데 있죠. 둘째, 셋째 손가락, 엄지손가락은 양쪽 다 턱을 꼭 붙잡고 둘째, 셋째 손가락으로 눈썹을 꾹꾹 눌러줘. 여기까지.
가까이서 찍어달래.
다시 한번.
아니요, 가까이서 찍을게요.
자, 눈썹을 꼭꼭 눌러주면서 5번. 이렇게 5번. 그 다음 이게 눈 다크서클 생기는 데 있죠? 눈 밑에. 이게 엄지손가락은 턱을 눌러주고 눈 밑에 꼭꼭 눌러주면서 오, 시원하지. 그럼 애기도 진짜 엄마 말 따라서 시원할 수 있죠. 시원하지. 너무 좋지. 어이구 좋겠다. 나도 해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다 얘기해주고 그 다음 양미가. 할머니들은 코가 납작한 애들은 이렇게 하면 코가 올라온다고 절대 이렇게 해서 코가 올라오진 않아요. 사춘기 때 돼야 코가 올라오죠. 그래서 자 이렇게.
이게 눈물샘도 자극하죠.
그렇지. 눈물샘도 자극시켜서 좋고. 그래서 이 목적은 이게 눈물샘, 사실은 눈물샘을 자극시키기 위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으로 세 번째 손가락 이렇게 여기 딱 손 대주고, 자 이렇게 턱은 이렇게 턱에 엄지손가락 손 대주고, 편한 대로. 그 다음 아까 잇몸 마사지. 자 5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 아래 잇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 우리 어른들도 하루에 여러 번 이게 얼굴 전체 운동해줘야 돼요. 이것도 굉장히 좋은 운동. 공기를 집어넣고, 그 다음 혀로 잇몸을 한 번씩 마사지 해줘. 그 다음에 또 눈도 이렇게 애기들 하는 거 똑같이. 또 우리가 고개 돌리듯이 이렇게 하면 굉장히 그게 안면 마비라든가 이런 것도 예방이 되고 뇌신경도 원활하게 혈액순환되고 너무 좋대요. 그 다음 가슴 할 때 이렇게 X자로 5번씩.
넷, 다섯, 하트 모양으로. 자, 어이구 좋겠다. 어이구 정말 잘 큰다. 하루하루 애기 크는 게 보이지 이제 앞으로. 2달 넘어가면 쭉쭉 커. 자, 5번이 다 됐다 그러면 갈비뼈가 이렇게 있죠? 복부를 마사지 해줘야 돼. 자, 물레방아가 돌아가듯이 꼭꼭 눌러주면서 이렇게 5번씩 이렇게 해주면 애기들이 변을 볼 때 우리 봉현전이 물처럼 나와. 젖만 먹으면. 근데 이제 이렇게 분유를 먹으면 싹 달라지지. 완전 변비가 걸리지. 어제 그저께도 한 명씩 전화가 왔는데 어이야 똥을 못 싸서 막 똥은 보이는데 안 나와요. 그럴 때는 엄마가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장갑 끼고 기름 오일 잠깐 묻히고 빼내줘야 돼. 새끼손가락으로 빼내줘. 그래서 얼마나 힘들어. 사실 변 나오면서 피 나오는 애기도 있거든. 근데 대변을 물처럼 묽게 나오면 그 젖 먹어서 장점이지. 그래서 이런 거 해주고, 그 다음 자, 발 빨아봐라. 애기들 유연하니까 오늘 애기들 다 하더라고 이거. 자, 발 빨아봐라 하면 확 손잡고 빠른 애기도 있어. 그래서 가장 성격 좋은 애기들 어떤 애기인 줄 알아? 발 빠른 애기들. 발을 양쪽 탁 가져다가 빨면 그 애기들은 나중에 크면서 봐봐 사회성이 제일 좋아. 성격이 아주 좋아. 발 빠른 애기들이. 그래서 자, 이것도 5번씩 해주고, 그 다음 자, 유연하니까 자, 무릎 이렇게 돼. 이렇게. 자, 이러면 똥도 잘 싸. 변비가 안 와. 이렇게 장운동이 되거든. 5번씩. 그 다음 자, 이렇게 세워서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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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자, 우리 걷는 연습 하자 그러면 애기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 너무 좋아서 잘해. 그 다음 팔. 자, 두 종류죠. 돌려가면서 빼주고, 자, 돌려가면서 빼주고, 돌려가면서 빼주고. 이쪽 손으로 할 때 왼쪽 손을 어깨를 붙잡아주고, 이쪽 손으로 할 때 오른손으로 뒤쪽, 어깨 뒤쪽을 붙잡고. 그래서 쭉, 쭉. 너무 세게 부리면 탈골될 수 있으니까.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아까 돌려주면서 했죠? 그 다음 쭉쭉 빼주고, 5번씩. 자, 쭉쭉 빼주고, 그 다음 손바닥 마사지 해주고, 손등 마사지 해주고, 손가락을 이렇게 돌려주면서 손톱 이렇게 몽글몽글 한 다음 쪽쪽 빼주고, 몽글몽글 빼주고, 이런 거를 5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5번씩 이렇게 해주면 혈액순환도 너무 잘 되고, 애기들 너무너무 좋아해. 우리 미용실 가서 손 마사지 해주면 기분이 너무 좋았잖아요. 똑같은 현상. 그 다음 다리도 돌려주면서 빼주고, 돌려주면서 빼주고, 그 다음 쭉쭉 빼주고, 쭉쭉 빼준 다음에 발바닥 마사지 해주고, 발등 마사지 해주고, 그 다음 발가락도 돌려주면서 쪽쪽 해주고, 그 다음 등 할 때 등도 이렇게 이렇게 눕혀서 자, 스트레칭.
이렇게 견갑골, 양쪽 어깨 끝이죠. 견갑골에 엄지손가락 딱 놓고, 자, 스트레칭. 아까 애기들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8개월, 지금 7, 8개월 된 애기들인데 쭉쭉 해지가 고기 쭉쭉 내밀면서. 그래서 이렇게 쭉쭉 5번씩 해주고, 그 다음 이렇게 턱을 꼭 붙잡고 엎드려서 둘째, 셋째, 넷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목뼈가 뭐죠? 경추 쭉쭉 내려오면서 척추, 요추, 미추까지 이렇게 해주면 애기들 울 때 가장 쉽게 달래는 방법, 이렇게 안아서 이렇게 쓸어줘요. 이렇게 쓸어주면 애기들이 너무너무 좋아해. 이게 척추 있는데 나란히 쭉쭉, 아이고 그래 우리 아가야 뭐 어떻게 물지? 이러면서 이렇게 해주면 너무 좋아해. 이렇게 목서부터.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5번씩 꼭꼭 눌러주면서 해주면 이쪽에 가면 위쪽이잖아요. 왜 우리 책을 채 내리게 해줄게 하면서 엎드려 봐봐 해놓고는 발로 꾹꾹 누르는 사람 있잖아. 발꿈치로 꾹꾹 누르는데 어느새 이쪽 좀 가면 마드득 너무 아파. 그랬더니 다 나았다. 이게 위하고도 연결이 되거든요. 그래서 소화도 잘 되게 해주고, 좋죠. 5번 됐다 그러면, 자, 2달 정도면 손을 떼도 애기들이 고개가 헐타닥 그런 게 아니라 바짝바짝 하지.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. 자, 우리 마사지 거의 끝나가네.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단계 직전이지. 자, 5번 해주고, 그 다음 자, 마사지 끝났다 하면서 머리끝서부터 살며시 발끝까지 쭉 마사지 해줘. 이거 좋겠다. 내일 또 하자. 그러면 애기들이 너무너무 좋아서 발딱발딱 뛰어. 그래서 아까처럼 놓고 기저귀 채워주고 옷 입히고 젖 먹여주면 지가 아무리 밤에 밤역시 잠 안 자는 애기들도 밤 11시, 12시 사이 목욕시키고 마사지 해주고 젖 먹이면 자지. 3시간만 자도 엄마들은 후끈하죠. 그리고 종합 비타민 다시 드시고 있지? 그러면 첫아기 엄마들은 둘째가 언제 생길지 모르잖아. 엽산을 미리 먹어야 되잖아. 미리 따로 안 먹어도 언제든 둘째 생겨도 아무런 문제가 없죠. 그러니까 임신하기 6개월 전서부터 먹어요. 엄마도 하나, 아빠도 하나. 그래서 그렇게 먹기 위해서는 종합 비타민을 먹으면 젖 먹이면서 힘들지도 않고, 언제든 둘째가 생겨도 뭐 한두 달 만에 생겨도 건강한 아이가 낳고 너무 좋은 거죠.